부산에 제 그림 사신 분한테 전화가 와서 한 40분 통화한 것 같은데요. 이분은 제 그림 살 때마다 타로점을 본 다음에 <laughs> 사시는 아주 <laughs> 독특한 분인데, 100개월 할부 이제 두 개를 1,600만 원어치인데 주문을 하셨는데, 타로가 나왔는데 이제 그 타로 잘 보시는 분이래요. 그래서 이제 저에 대해서 이제 타로가 또 나온 거예요. <laughs> 또 나왔는데, 굉장한 타로 이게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제 그림이 당분간 좀 먼지가 쌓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분간 이렇게 축적이 된다는 거예요. 먼지가 쌓이는데 상위 1%들이 찾는 그림이 된다. 이렇게 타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그 말도 맞고 제 그림을 주문해서 산 사람들이 상위 1%가 된다라는 뜻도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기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제 그림을 전 세계의 이제 부자, 1% 부자가 제 그림을 걸게 된다. 이렇게 찾게 된다. 이게 타로로 나온 겁니다. 여러분 제 그림 사신 구독자분들 기분 좋으시죠? <laughs> 제가 전에 한번, 작년에도 이분이 이제 제 그림을 추가 주문하기 전에 타로를 보고 추가 주문을 했는데, 작년 거 생각이 좀 안 나네. 아무튼 올해 타로점은 아주 그냥 너무 구체적으로 나온 거예요. 당분간 그림이 먼지가 쌓이는데 상위 1% 부자들이 그 그림을 사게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와, 대단하죠? 자, 100개월 할부. 이제 그분이 두 개를 주문했기 때문에 이제 28개 남았습니다. <laughs> 100개월 할부 100호 800만 원짜리가 카톡으로, 그 다음에 댓글로 주문을 하시면 되고, 제가 오렌지까지 얘기하다가 전화가 와가지고 tangerine이라는 탱자의 고 영어도 탱저예요. 탱저. 아무튼 지금 전교꼴찌 서울대 가다 지금 마감을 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책 읽는 여자 A가 이제 다른 책을 읽어야 되는 거니까 그 친구가 읽기 힘들어서 제가 대신 읽는 겁니다. <laughs> 요즘에는 영어하고 한자에 좀 약해가지고 쭉 이제 어원학적인 얘기가 쭉 나가다가 끝부분에 한글의 날개를 달자 해가지고 복자음, 복모음을 좀 다시 살려보는 게 어떠냐. <clears throat> 히읗하고 피읍을 붙여서 F 발음으로 하고, 그 다음에 뭐 번데기 발음, S, 뭐 시옷하고 디귿, 그 다음에 R 발음하고 L 발음을, L 발음은 리을 두 개로 써버리고, 뭐 이런 식이 또 얼마든지 타자 때문에 가능하고, 근데 이게 왜 복자음을, 복모음을 우리가 쓰고 있잖아요, 일상적으로. 복자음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기호로, 한글이 기호로 쓰일 수 있다는 겁니다. 복자음을 허용하면은 굉장히 많은 음가를 한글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복자음을 폐지시켰기 때문에 이 기호로서 이게 지금 한글이 쓰이기가 오히려 알파벳보다 못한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 이제 그런 얘기가 마지막에 나와서 제가 이제 한글 쪽에 활동을 한 8년 이상 한 것 같아요. 한글 세계와 한세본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 단체가 있는데 그 중에서 3개의 단체에 제가 가입을 해서 거의 한 8년 이상 활동하다가 여기 내려오면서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전라북도 5년 전에 활동 중단했죠. 이 책을 쓸 때 가장 제가 마음에 들었던 그림이 이 그림인데, 2009년에 전시했던, 네. 이 그림을 컬러로 좀 잠깐 보여주고 전체 전교꼴찌 서울대 가다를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이요, 중고 서점에서 누가 사서 저한테 준 건데, 이 사인한 그 중고 서점, 제가 사람들한테 선물할 때 이렇게 사인했거든요. 2011년에 블로그, 그때는 유튜브 2011년, 유튜브 하기 직전이구나. 제가 유튜브를 2011년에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하기 직전에 이 책을 선물한 거예요. 그때 유튜브를 제가 시작했으면 유튜브 채널을 했겠죠. 근데 블로그를 쓴 거 보니까 블로그에서 유튜브로 넘어오기 직전에 사인을 한 거네요. 이렇게 그때 사인했습니다. 꿈을 꾸고 꿈을 키우고 꿈을 이루는 그대에게, 주로 학생들한테 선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림을 좀 보여드리고.
네, 요즘에 화천대유 하고 있는 태양이에요. 좀 잘 안 보이시죠? 이건 지금 수정하고 있고, 이거는 약간 좀 국화 느낌, 모란이나 국화 느낌 태양으로 지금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그림이 저기 있어요. 2008년에 그렸던 그림이죠. 이게.
이 그림이죠. 잠깐만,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네, 이거죠. 컬러로. 네. 저 그림이 그 별의 배치가 구도가 좋아요. 저런 앞으로 더 좋은 구도를 해야 되겠죠. 원근감 있는 더 좋은 구도를 해야 되겠죠. 이 그림도 이제 더, 이 그림 원하는 사람 꽤 많은데 <clears throat> 별꽃 언덕이죠. 꽃이 핀 언덕처럼 표현한 겁니다. 갤럭시 은하를. 이 그림도 아무튼 더 예쁘게 책을 좀 많이 갖다 놨어요. 예술에 관련된 책도 많고, 그다음에 미술책도 좀 많이 갖다 놨어요. 피카소 책도 좀 갖다 놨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그림이 결혼 선물로 갈 거고, 제가 여기 한샘 터미널 화실에다가 태극기를 아주 오래전 태극기를 하나 걸어놨어요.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제가 태극기를 걸어놓은 거는 지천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평화, 피스. 지가 위에 있고 천이 밑에 있는 지천태. 화천대유 하면은 이 천이, 이 화가 위에 있고 천이 밑에 있고, 이게 화천대유죠. 그러니까 이게 좋은 괘가 태극기를 이렇게 걸면 괘가 그 주역에서 괘상이 아주 좋아져요. 아주 좋아지는데 이제 그 태극기를 만들 때 좀 디자인에 충실하다 보니까 주역 괘로 무슨 뜻이 되고, 이게 우리가 정상적으로 태극기를 걸게 되면요, 주역 괘상이 어떻게 되냐면 천지비교가 돼버려요. 안 좋은 괘예요. 그래서 태극기를 이렇게 뒤집어서 걸어야 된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태극기를 자기 집에 이 태극기 부대 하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이렇게 힌트를 드리는 건데, 만약에 태극기를 보면서 애국심을, 저는 태극기를 보면서 애국심을 느끼는 사람이에요. 어떤 공익을 늘 생각하는, 국가를 생각하는 <laughs> 우리 일랑 선생님이 국립대학 출신들은 의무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그래서 태극기를 집에 걸 때는 지금 딱 이렇게 걸어두세요. 태극기 부대들도. 왜냐면은 이게 화천대유하고 지천대, 그러니까 아예 반대로 걸어도 돼요. 살짝 이렇게 해도 얘가 이제 이게 제일 좋구나. 아무튼 이렇게 걸어야 돼. 아니면 이렇게 걸거나 이렇게 세로로. 우리가 태극기를 세로로 걸 때 이 빨간색 파트가 위로 올라가게 보통 우리가 국가 행사할 때 그렇게 걸거든요. 주역 괘가 안 좋아져요.
태극기를 걸 때는 이렇게 걸면 돼요. 이 태극에서 파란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끔 걸게 되면 이게 또 수승화강의 또 메시지가 있어요. 건강도 좋아져요. 건강에 좋아, 주역괘상에서 지천태 피스하고 great possession인가? 화천대유 크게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화천대유도 돼. 이 괘가 지금 뭔지 잠깐만요. 감, 이건 알겠고, 이건 알겠고. 수가 위에 있고 화가 밑에 있고. 수화하고 감천이 무슨 괘인지 잠시만요. 예, 다 찾아봤어요. 수천수하고 수화기제가 나와요. 주역에서. 그러니까 수화기제는 좀 안 좋게 풀기도 하는데 다 이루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미 이제 그 강을 건넜다 이렇게 풀이하기 때문에 좋게 볼 수도 있어요. 완벽한 결과를 이미 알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수천수괘는 이게 수죠. 수천수, 화천대유, 지천대괘 이렇게 되는 거죠. 지천대괘, 화천대유, 수천수, 기다림의 지혜죠. 기다림의 지혜고, 요렇게 해버리면 이제 수화기제가 되는 거죠. 이게 물이고 이게 불이거든요. 아까 내가 좀 잘못 짚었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이제 육각형이 나오죠. 그 눈 결정 모양이 나오죠. 이게 그래서 물수자랑 같고 불화자랑 같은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태극기를 이렇게 걸면 평화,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그다음에 다 이룬 것, 그리고 기다림의 지혜, 이렇게 좀 좋아져요. 근데 이게 뒤집으면요, 안 좋은 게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어쨌건 태극기를 걸 때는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파란색이 넓은 부분이 위로 가게 거는 게 훨씬 뜻이 좋다. 예를 들어서 한 95점 정도 된다면 뒤집어서 걸어버리면은 반대로 뭐 59점 뭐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것이죠. 어쩌다 여기까지 태극기까지 왔는데, 아무튼 전교꼴찌 서울대 가다는 두 번째 마감 영상은 주역괘로 하게 되네요. 네, 이상입니다.